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카페에 들러서 맛있는 빵에다가 커피 한 잔을 마시고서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가자 하고 결정한 곳이 있습니다. 리스본에서 1시간 거리에 있는 이곳은 바로 신트라인데요. 현지인들에게도 관광지로 유명한 곳인데 역대급으로 돈이 많았던 부자가 만들었다는 헤갈레이아 별장에 갔습니다. 일단 정원이 참 예뻤습니다. 이것저것 볼거리도 많았고요. 지금 이곳은 프리메이슨의 입단식이 열렸던 곳인데 죽음의 우물을 걸어 내려와서 동굴을 따라 나오는 길이 있는데 정말 지옥을 구현해 놓은 듯한 모습에 짜릿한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구경을 마치고 레스토랑에 들렸습니다. 새우소스 농어튀김을 먹었는데 파인다이닝 느낌의 새우깡 맛이 났습니다. 대구구이도 먹었고요. 가격은 비쌌지만 비싼 만큼이나 정말 고급스러운 맛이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페나성으로 갔습니다. 알록달록 색깔별로 이슬람, 고딕, 르네상스, 그리고 중세시대 건축 양식 등으로 만든 성입니다. 겉에서 보는 것보다 성 위에 올라가서 보는 풍광이 진짜 예뻤습니다. 저 멀리에 보이는 곳이 호카곶인데요. 정말 멋있다 싶었는데 다음 목적지로 향한 곳이 호카곶이었습니다. 여기에 도착해서 해가 지는 모습을 딱 보는데 광활하게 펼쳐진 바다에서 일직선으로 뻗은 해가 지는 일몰의 모습이 너무나도 멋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향한 곳은 유명한 고급 휴양지 카스카이드에 잠깐 들렸는데요. 여기서도 구경을 알차게 했습니다. 리스본에 들를 예정이라고 하면은 근교 신트라 여행은 꼭 하길 권해드립니다.